계속해서 지역의 소식을 이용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서천교육지원청 Wee센터는 지난 십 일 학업 중단 예방을 위한 꿈키움멘토단 위촉식을 진행했습니다. 이번 행사를 통해 멘토 위촉장 수여와 멘토단 활동에 대한 사전 교육을 실시했으며, 앞으로 꿈키움멘토단은 학생들의 학습 진로 등의 고민을 도울 예정입니다. 서천소방서는 지난 십 일 라디오를 통해 야외 활동 시 벌쏘임, 벌레나 뱀 물림 등의 응급 상황 시 대처법을 안내했습니다. 특히 소방관이 직접 겪은 벌쏘임 구조 경험담을 예로 들며 안전사고에 대한 청취자의 공감을 유도했습니다. 라디오 방송은 스마트폰 play스토어, 앱스토어에서 팟빵 앱을 다운로드하고 검색창에 서천에프엠을 검색해 접속하면 청취할 수 있습니다. 장항읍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소외된 이웃에게 나눔을 실천하는 좋은 이웃 선정주민이 백 호를 넘었다고 전했습니다. 협의체는 이달 후원금을 전달한 위엔장 서천내과 배종호 원장을 좋은 이웃 백 호로, 장터맛집 김진묵, 권영숙 부부를 좋은 이웃 백일 호로 각각 선정했습니다. SBN 뉴스 이용재입니다.